과거 조선시대는 한양에서 개성까지 많은 정보들을 전달했어야 했고, 한양에서 개성까지 올라가는 데에는 그때 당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조들이 개성으로 올라가기 위한 몇 가지 장치들을 해놓았었는데 그것은 은평에 있던 역과 참입니다. 시간이 지나 역과 참은 통일로가 되었고 그 통일로는 현재 은평구에 있으며 예로부터 은평은 남과 북의 연결 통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남과 북의 통로를 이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출발지로 뽑힌 수색역 또한 은평에 위치해 있으며 더 나아가 중국으로 유럽까지로 이어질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일을 꿈꾸는 대한민국의 은평구는 사실 더 밀접한 관계들이 있는데요. 이외에도 통일과 은평구에는 어떤 밀접한 연관성이 있을까요?
은평구에는 연서역과 금암참이 있었는데요. 규모가 연서역이 훨씬 크고요. 그리고 파발의 그 말이 바꿔 탈 수 있는 그 참의 기능을 구파발에서는 구파발 역참을 하나 따로 두게 된 거죠.
지금 이 양천리비가 있는데요. 양천리가 이제 북으로 의주까지 천리, 남으로 동래까지 약천리가 된다고 해서 생긴 지명인데, 은평구는 통일로가 지나고 또 한반도의 중심인 양천리가 위치하고 이런 지리적인 남북의 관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은평구는 서울을 중심으로 북한과 가장 근접한 교통의 요충 중심지로 통일적 위치에 가장 근접해 있습니다. 양천리비와 통일로는 은평구가 한반도의 통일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들이 은평구의 곳곳에서 발견이 되었는데요. 과거에는 조선조에서 의주까지 통하는 길로서 통일로를 의주로라고 불렀으며 중국에 가는 사신들이 이 길을 통해 갔기 때문에 연행로라고도 불렀습니다. 1971년도에 남북 적십자 예비회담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통일로비를 세우게 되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이름이 여러 번 변천이 된 것입니다. 이외에도 은평구에서는 통일과 관련된 인물과 학술적 자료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통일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통일에 힘을 쓰셨던 백범 김구 선생님의 전시가 있었는데요.
김구 선생님은 해방이 된 이후에 국내에 환국한 상태에서 사실은 더 마음이 비통한 마음이셨어요. 민족끼리도 분열이 너무 극명하게 날리는 상태, 그 비통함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상태였고, 통일 이전에는 완벽한 독립은 없다 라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이번 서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웅변적으로 전달하고 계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작품이 얘기하고 있는 내용과 느낌을 꼭 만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당시 많은 사람들이 허상이고 이상주의적이라고 느꼈던 통일, 김구 선생님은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미래라고 생각하며 통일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이외에도 은평의 역사의 산물로 자리 잡고 있는 진관사에서 독립운동 당시에 보관해두었던 태극기가 발견되었습니다. 발견된 태극기는 1919년 3.1운동 당시 제작하여 사용했던 것으로 보이고, 당시 일장기 위에 태극기를 그린 것으로 태극기 및 독립운동사에서 중요한 역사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견된 사료들은 진관사에 주석했던 독립운동가 백초월 스님이 1920년 초 일제에 체포되기 직전 긴박하게 진관사 내의 한적한 건물 벽 속에 숨겨놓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역사의 한을 품고 인고의 세월을 견디어오다가 불심으로 발견된 진관사 태극기는 단순히 태극기라는 명칭으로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역사성, 민족성, 사찰의 애국심, 스님의 구국정신이 남아있는 문화재로서 2010년 2월 25일 등록문화재 제458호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인조별사 유기비는 은평구 역촌동에 있는 조선시대 석비로 보물 제1462호로서 조선 제16대 왕인 인조가 반정으로 왕위에 오르기 전에 머물렀던 별서를 기념하고자 숙종 21년에 세운 비석이며 중국의 영향을 받은 거북 받침돌과 간결한 한옥 양식으로 변화된 흙이 비석 양식의 특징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어 역사적 사료적 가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은평에서는 통일을 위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 판문점, 소시민, 서울은 만원이다, 남풍 북풍, 그 겨울의 긴 계곡, 이단자 등 다수의 작품을 집필하며 한반도 남북의 사회심리와 분단의 상처, 통일과의 민족의 화합에 대한 여러 작품을 집필한 대표적 인물인 이호철 작가의 이름을 딴 이호철 통일로 문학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또한 은평구는 6.25 참전국 영령의 숭고한 정신과 업적을 기리고 후세에 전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북의 교류를 필요로 하고 있는 화해의 시대를 맞이하여 정부는 2009년에 교류 확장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경의중앙선의 수색역을 교류 출발지로 상정하였습니다. 이는 은평구가 통일과 관련하여 지리적으로 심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부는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정책으로 유라시아 철도시장 급부상에 따른 철도 교통 요충지인 서울 북부역의 유라시아 철도의 출발역으로서 서울 북부역 및 은평구의 입지적 잠재력 평가의 교통물류 거점역으로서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은평구청에서 파발째 하거든요. 말도 한번 달리고 한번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빨리 달리면 말이 북경까지 14일밖에 안 걸려요. 끊어진 철길이 연결되면 유럽까지 가겠죠.
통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먼 미래로 생각한다기보다 곧 다가올 미래라는 어떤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통일을 염원하고 관심을 가지는 것이 통일을 기다리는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정치적 이익이나 경제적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됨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통일을 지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로 진관사의 선우스님, 은평구에 거주하시는 참전용사분들의 이야기를 전화로나마 들을 수 있었는데요. 과거부터 은평구는 통일을 위한 많은 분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통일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앞으로도 우리는 통일을 위해 많은 일들을 해나가야 합니다. 과거 역사에서부터 통일을 준비하였던 것처럼 다가올 현실을 꿈꾸며 오늘도 은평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통일을 위해 오늘 한 발자국 더 나아갑니다.